대림 첫 번째 주일 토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낮추시어 우리에게 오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어두운 행실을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게 하시어 성자께서 큰 위엄과 영광으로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실 때 우리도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과연 그렇다. 예루살렘에 사는 시온 백성들아, 너희가 다시는 울지 않아도 되리라. 너희가 소리내어 부르짖으면 주께서는 너희를 가엾게 보시어 듣자마자 곧 이루어 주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겨우 연명할 빵과 가까스로 목을 축일 물밖에 주지 않으셨지만 그는 너희 스승이 되어 다시는 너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니 너희가 그를 스승으로서 눈앞에 항상 모시게 되리라. 그리하여 너희가 오른편으로나 왼편으로나 빗나가려 하면 그가 뒤에서 너희 귀에 속삭여 주시리라. 이것이 네가 가야 할 길이다. 이 길을 따라가거라. 그러면 그가 비를 내리시어 너희가 밭에 뿌린 씨로 하여금 자라게 하시고 밭에서 영글고 기름진 곡식을 거두게 하시리라. 또 그날 너희 가축은 넓은 목장에서 풀을 뜯으리라. 밭일을 거드는 황소와 나귀도 키와 풍구로 붙여낸 고운 겨에 간을 맞추어 만든 사료를 먹으리라.
요새의 탑들이 무너지고 적이 섬멸되는 날, 높은 산, 높은 언덕 어디에서나 시냇물이 흐르리라. 그때 달빛은 햇빛처럼 밝아지고 햇빛은 일곱 배로 밝아져 이레 동안 비추는 빛을 한데 모은 것처럼 되리라. 그 날이 오면 야훼께서 당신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고 그 터진 곳을 치료해 주시리라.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복되어라 야곱의 하느님께 도움받을 사람, 자기 하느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 하느님은 하늘과 땅, 바다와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분, 언제나 신의를 지키시고 억눌린 자들의 권익을 보호하시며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주님은 묶인 자들을 풀어주신다. 주님은 앞 못 보는 자들을 눈뜨게 하시고 거꾸러진 자들을 일으켜 주시며 주님은 의인을 사랑하신다. 주님은 나그네를 보살피시고 고아와 과부들을 붙들어 주시나 악인들의 길은 멸망으로 이끄신다. 주 영원히 다스리시니 시온아, 네 하느님이 영원히 다스리신다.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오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일 절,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가시는 곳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그리고 병자와 허약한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시달리며 허덕이는 군중을 보시고 불쌍한 마음이 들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으니 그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청하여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악령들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예수께서 이 열두 사람을 파견하시면서 이렇게 분부하셨다. 이방인들이 사는 곳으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도시에도 들어가지 마라. 다만 이스라엘 백성 중에 길 잃은 양들을 찾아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다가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은 고쳐주고 죽은 사람은 살려주어라. 나병 환자는 깨끗이 낫게 해주고 마귀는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전을 넣어가지고 다니지 말 것이며 식량 자루나 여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도 가지고 다니지 마라. 일하는 사람은 자기 먹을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